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2024시즌 전반기가 마무리되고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후반기가 시작됩니다. 전반기 시즌 4위로 나쁘지 않은 결과를 보여준 삼성라이온즈지만 전반기 마지막 경기 5연패를 기록하면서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순위는 4위지만 타격 기록이나 세부적인 기록을 보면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삼성라이온즈이기 때문에 더욱 불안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기 기대할 수 있는 부분, 후반기 순위 경쟁을 이끌 기대되는 선수 5명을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과연 후반기 어떤 선수를 기대해보면 좋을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김윤수 선수는 최근 삼성라이온즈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로 입대 이전에는 불펜에서 활약을 했지만 다소 아쉬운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은 빠르지만 고질적인 제구 문제로 1이닝을 막기에는 불안했던 투수입니다. 하지만 22시즌 마지막 경기 선발 투수로서 가능을 보여주었고 상무에 입대 후 어깨 부상으로 23시즌 잠시 쉬었지만 24시즌 퓨처스에서 매우 위력적인 선발 투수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퓨처스리그 다승 1위, 탈삼진 1위로 8승 3패, 평균 자책점 2.41, 71이닝을 던지면서 무려 82개 탈삼진을 잡았지만 사사구는 39개로 다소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김윤수 선수 상무에서 피칭을 봤다면 당연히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평균 구속 150km, 최고 구속 155km 이상을 던지는 선발 투수이기 때문입니다. 리그에서 봤던 안우진, 문동주 같이 150km 이상의 빠른 공을 자유자재로 던지는 우리가 매해 1라운드 투수를 뽑으면 기대하는 150km 선발 투수, 그게 바로 김윤수입니다. 선발 투수로서도 109가 넘어가도 150km 이상 되는 공을 뿌리는 정말 팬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그렇다면 김윤수 선수에 대한 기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최근 상무에서 엄청난 기록을 보여주고 후반기 전역 이후 활약한 투수가 있습니다. 2021년 KT 엄상백 선수와 2023년 LG 이상현 선수가 좋은 예시입니다. 엄상백 선수는 2021년 전반기 평균 자책점 1.53, 6승 1홀드로 말 그대로 퓨처스 리그를 폭격하다시피 하였습니다. 바로 후반기부터 선발 투수로 활약했고 4승 1패, 평균 자책점 4.10을 기록했습니다. 이상현 선수는 2023 시즌 전반기 퓨처스에서 8승 1패, 평균 자책점 2.63을 기록하면서 매우 준수한 기록을 보여줬지만 후반기 1군 성적은 다소 아쉽습니다. 6경기 1승, 평균 자책점 3.27로 기록은 나쁘지 않지만 떨어진 구속과 무너진 제구력으로 고작 11이닝만 소화를 하였습니다. 김윤수 선수가 전반기 상무에서 보여준 기록은 엄상백 선수보다는 미치고 이상현 선수보다는 살짝 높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성적을 예상해보자면 선발 투수로 20에서 30이닝을 소화하고 평균 자책점 4점대를 기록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물론 김윤수 선수에게 빠른 구속의 패스트볼이라는 강한 무기가 있지만 결코 1군 무대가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장 올 시즌부터 무언가를 기대하기보다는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내년 안정적인 선발 투수로 자리 잡는 것이 좋다 생각합니다.
후반기 기대되는 첫 선수로 소개를 했지만 개인적으로 내년 시즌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투수 유망주 중에 가장 재능이 좋은 선수를 뽑으라면 여러 선수가 생각이 나지만 그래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황동재 선수입니다. 키 191cm, 체중 97kg으로 매우 이상적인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고 빠른 공의 무브먼트와 슬라이더와 스플리터의 위력, 그리고 좋은 제구력을 가졌습니다. 2022 시즌 초반 좋은 재능을 뽐내면서 기대되는 활약을 했지만 아쉽게도 이후의 활약은 매우 엄청 많이 부족했습니다. 심지어 올 시즌 시작 전 스프링캠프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이면서 사라지나 싶었지만 전반기 막판 KT전에서 구속이 올라왔고 컨디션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후반기 기대되는 선수로 뽑아보았습니다. 그동안 황동재 선수는 패스트볼의 평균 구속이 140km 초반에 머물면서 신체 조건에 비해 다소 아쉬운 공을 던졌는데 KT 직전 퓨처스 경기와 6월 30일 KT와의 경기에서 평균 144.3km, 최고 구속 150km를 기록하면서 매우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황동재 선수는 구속 빼고 나머지 부분은 어느 정도 충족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구속까지 완벽하게 올라오면서 솔직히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다만 투구폼 밸런스가 아직 완벽하게 안 잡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다시 그저 그런 활약을 보여줄 가능성도 높습니다. 김현준이 부진에서 탈출하고 다시 반등을 하게 된다면 리그 최하위 삼성의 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후반기 기대되기보다는 살아나야 할 선수는 김현준이라 생각합니다. 올 시즌 주전 야수들 대부분 hitting point가 앞에 있는 타자들인데 김현준 선수는 이들과 달리 hitting point가 뒤에 있는 타자로 전형적인 교타자 유형으로 삼성라이온즈의 저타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1군에서 살아남으려면 약점의 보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강점을 부각하고 살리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올 시즌 김현준 선수는 체력 문제 해결, 변화구 극복, 장타력 개선 등을 준비했지만 결국 올해 보여준 모습은 장점은 전혀 없고 단점만 그대로 있는 최악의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대로 상무를 입대하면 선수 본인의 슬럼프가 더 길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올 시즌 한 번쯤 다시 한번 김현준이라는 이름을 각인시키고 군 문제를 해결했으면 합니다. 다만 전반기 기회를 많이 받았음에도 실망만 안겨준 그이에게 더 이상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김호진 선수에 대하여 흔한 하이라운드 야수라고 생각하겠지만 김호진 선수는 최근 1년차 신인 중 김현준 이후 가장 좋은 퓨처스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년차 신인 때 퓨처스에서 김영웅, 조민성, 김재상이 보여주었던 기록보다 김호진 선수가 훨씬 더 잘하고 있습니다.
물론 1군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아직 매우 아쉽지만 결코 무시할 수 있는 재능이 아니고 지금 확실한 주인이 없는 이루수 자리에 김호진 선수가 대안이 될 수도 있고 이재현, 김영웅이 출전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유격수를 맡아줄 수 있는 좋은 재능이기 때문에 후반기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에서도 김호진 선수를 꾸준히 1군에 콜업하면서 기회를 주는 만큼 올 시즌 후반기에 2024년 드래프트 최고의 스틸 픽으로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이상민 선수는 6월 이후 등판한 5경기에서 4이닝 무실점 1피안타 0볼넷을 기록했습니다. 흔히 우리 팀 불펜을 계산할 때 이상민 선수를 빼고 계산하지만 이상민 선수는 좌완 필승조로 어느 정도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물론 평균 구속은 아쉽지만 날카로운 슬라이더 제구로 ABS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최성훈, 이재익 등이 다소 부진하고 좌승현이 선발로 전향하면서 삼성의 좌완 필승조 자리가 지금 전혀 없는데 이 자리에 이상민 선수를 기대해봅니다. 최근 경기 등판 때마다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존재감이 적어서 모르겠지만 저는 이상민 선수의 활약이 후반기 불펜의 키라고 봅니다. 후반기 삼성라이온즈 다시 한번 힘내서 반드시 가을 야구를 하고 기왕이면 올해 정말 길게 삼성라이온즈 경기를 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초!